묵밭 꽃향유를 심었는데 너무 가물어서 싹이 안 틀까봐 아침부터 물을 주고 있는데 이것도 일이라고 숨이 차네요. 일단 물을 주고 나니 제 기분은 좋습니다. 이런 변이 있나? 뭘까요? 있죠, 정체를. 이 바보. 아, 이곳에 뭐가 보이시나요? 저는 부처님이 보이는데 이 꽃 부처꽃입니다. 습지를 좋아하는 잡초들과 섞여 있는데 구조 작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. 바로 주변의 잡초만 싹 제거를 해주고 음, 유박들을 뿌려주었습니다. 물을 주고 덮어주면 됩니다. 이 산국입니다. 산국을 경사면에 이렇게 건조한 곳에 심을 때는 항상 꽃을 사랑하신다면 끝을 따야 됩니다. 잘라주고 심어야 더 잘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. 사랑한다면 잘라주세요. 들이 구멍이 좁아서 뚫고 나오질 못해서 구조 작업을 합니다. 그냥 두면 화상을 입겠죠. 천사의 나팔, 일 년이면 꽃을 서너 번씩 피워서 큰 기쁨을 주는 꽃입니다. 흰색과 노란색 꽃이 잘 어우러져 있습니다. 음, 하얀 천사네. 어떻게 하냐고요? 잎 모양이 매끈합니다. 하얀색. 이게 나이가 상당히 먹었어요. 지상부는 지금 작년에 다 죽어버려서 새순이 돋은 건데, 이 줄기 부분을 보면은 대충 한 십 년 이상 된 것 같아요.
이 천사의 나팔은 네, 노란색입니다. 잎 모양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. 제일 덩치가 큰 녀석입니다. 땀을 쪽 빼게 만드네요. 꼭 흰색 천사의 나팔입니다. 심고 거름도 옆에 주고 물을 흥건하게 부어준 후에 다 스며들고 나서 흙을 덮어줄 예정입니다. 야래향, 한여름밤에 꽃이 피어서 진한 향기를 줍니다. 임무 완수한 그릇들은 퇴장합니다. 얘들은 육 개월 동안은 쉽니다. 천궁과 아주가가 같이 붙어 있어서 아주가를 멀리 옮겨 심겠습니다. 아주가. 뱀이 다니는 길목 같아서 천궁을 심어 두었습니다.